혹시 요즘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고 예전보다 피로가 오래가는 느낌. 이건 단순한 나이가 아니라 몸 안에서 세포 손상이 계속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말, 활성산소라는 게 있습니다. 이 활성산소가 너무 많아지면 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을 일으킵니다. 이런 상태를 의학적으로 산화 스트레스라고 부릅니다. 산화 스트레스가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세포막이 망가지고 단백질이 변형되고 심지어 디엔에이까지 손상을 입습니다. 그 결과 몸이 빨리 늙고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압은 오르고 당뇨 위험도 높아지고 심지어 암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노화질환 그리고 만성질환의 공통 원인이 바로 이 산화 스트레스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그런데 최근 놀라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바로 아몬드라는 작은 견과류가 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란 테헤란 대학 연구팀은 국제학술지에 이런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아몬드를 꾸준히 섭취하면 세포 손상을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참가자들은 건강한 성인뿐 아니라 과체중인 사람, 비만인 사람, 흡연자, 고지혈증 환자, 심지어 관상동맥질환 환자까지 다양했습니다. 즉, 우리가 흔히 마주하는 실제 생활 속 환자들이 모두 포함된 연구였던 겁니다. 아몬드 섭취량은 하루 오 그램에서 많게는 백육십 그램까지, 기간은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반년 동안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특히 하루 육십 그램 이상 아몬드를 먹었을 때 그 효과가 가장 뚜렷했습니다. 세포 손상의 부산물인 말론디알데하이드 수치가 줄어들고 디엔에이 손상 지표도 낮아진 겁니다. 즉 세포와 유전물질을 보호하는 효과가 확인된 것이죠. 뿐만 아니라 혈액 속 요산 농도도 줄어들었습니다. 요산이 과도하게 쌓이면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가 더 악화되는데 아몬드가 이를 완화시킨 겁니다. 반대로 항산화 효소인 슈퍼옥사이드 디스뮤타아제 활성은 높아졌습니다. 즉, 몸의 항산화 방어 능력이 강해진 겁니다. 연구팀은 아몬드의 효과가 단일 성분 때문이 아니라 여러 영양소가 함께 작용한 결과라고 밝혔습니다. 비타민 E, 폴리페놀, 단일 불포화지방산, 식이섬유, 이 네 가지가 조화를 이루며 세포를 보호하고 혈관을 살리고 장내 유익균까지 늘려주는 역할을 했던 겁니다. 특히 아몬드의 껍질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은 자유라디칼을 없애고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몬드를 물에 데치거나 볶아버리면 이런 성분이 크게 줄어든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생아몬드를 그대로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트에서 쉽게 만나는 이 작은 견과류. 하지만 그 안에 세포를 살리고 질병 위험을 낮추는 강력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연구 결과 하루 육십 그램, 즉 아몬드 두 줌 정도를 먹었을 때 효과가 가장 뚜렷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생활에서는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먼저 아몬드의 올바른 섭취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몬드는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껍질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이 자유라디칼을 제거하는데 큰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볶거나 데치면 이 성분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생아몬드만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소화가 불편하신 분들은 소량을 볶아서 드셔도 좋습니다. 다만 연구에서 확인된 효과는 생아몬드에 더 뚜렷하게 나타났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섭취 시간은 언제가 좋을까요? 아몬드는 공복에 드셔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위가 약하시다면 아침보다는 점심 식사 후나 간식 시간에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으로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약 복용과 아몬드 섭취 시간을 겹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섭취량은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루 육십 그램, 두 줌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만약 처음부터 이만큼 드시기 어렵다면 한 줌에서 시작해 점차 늘려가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예순다섯 살 김영호 씨. 김영호 씨는 고지혈증으로 약을 먹고 있었지만 여전히 피로감이 심했습니다. 의사 권유로 하루 아몬드 섭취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한 줌, 점차 두 줌으로 늘리면서 삼 개월이 지나자 혈액 검사에서 중성지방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전보다 아침에 눈을 뜨기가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 부산에 사는 쉰여덟 살 이정숙 씨. 이정숙 씨는 오랫동안 흡연을 해온 탓에 산화 스트레스가 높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하루 두 줌 아몬드를 꾸준히 먹으면서 혈액 내 항산화 효소 수치가 개선되었습니다.
그 결과 피부톤이 밝아지고 손톱과 머리카락도 이전보다 건강해졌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아몬드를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매일의 루틴으로 삼으라고 권합니다. 예를 들어 오전 열 시쯤 간식 대신 아몬드 한 줌, 저녁 식사 후 과일 대신 아몬드와 요거트를 함께 먹기. 이런 식으로 습관을 만들면 자연스럽게 하루 권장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아몬드는 열량이 높은 음식입니다. 하루 육십 그램이면 대략 이백오십 킬로칼로리 정도 됩니다. 따라서 드실 때는 다른 군것질거리를 줄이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 과자나 튀김 같은 간식을 줄이고 아몬드로 대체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또 아몬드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장 질환이 있거나 요산 수치가 높은 분들은 섭취 전 의사 상담이 필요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아몬드는 하루 두 줌 생으로 먹고 간식 대신 꾸준히 이렇게만 해도 세포 손상을 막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도대체 아몬드 안에 뭐가 들어있길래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출 수 있을까? 첫째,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는 대표적인 항산화 비타민입니다. 활성산소가 세포를 공격하기 전에 이를 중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피부 노화를 늦추고 혈관 벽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성분입니다. 둘째, 폴리페놀입니다. 아몬드 껍질에 특히 많이 들어있는 이 성분은 자유라디칼을 제거합니다. 자유라디칼은 우리 몸 안에서 발생하는 작은 폭탄 같은 존재인데 이를 제거해 세포가 망가지는 것을 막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내 유익균을 늘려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셋째, 단일 불포화지방산입니다. 아몬드의 기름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줍니다. 그래서 혈관 건강에 직접적인 이익을 줍니다. 넷째, 식이섬유입니다. 아몬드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속 독소를 줄여주고 혈당 상승도 완화시킵니다. 이 때문에 당뇨 위험을 낮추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성분이 각각 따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우러져서 우리 몸의 세포와 혈관을 지켜주는 겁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세포 손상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바로 아몬드 같은 작은 습관을 통해서 말입니다. 실제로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약보다 중요한 것은 음식과 생활 습관이다. 매일 한 줌, 두 줌 아몬드를 먹는 것이 약 한 알보다 더 강력한 예방이 될 수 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어떻게 실천하면 될까요? 첫째, 매일 정해진 시간에 아몬드 한 줌. 아침 식사와 점심 사이 혹은 오후 간식 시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둘째, 다른 간식을 아몬드로 대체. 과자, 빵, 튀김 대신 아몬드를 선택해 보세요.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 생아몬드를 기본으로 요거트나 샐러드에 곁들여 먹기. 단순히 씹어 먹는 것보다 식사와 함께 하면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꾸준히 실천하기. 한두 번 먹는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진 않습니다. 연구에서 확인된 것도 최소 사 주 이상, 길게는 반년 이상 꾸준히 먹었을 때였습니다. 다섯째, 나에게 맞는 양 찾기. 처음부터 하루 두 줌이 부담스럽다면 한 줌으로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세요. 이렇게 작은 루틴 하나가 쌓이면 세포 건강을 지키고 노화를 늦추며 각종 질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세포가 망가지면 결국 질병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세포를 지키면 노화도 늦추고 질병도 막을 수 있습니다. 아몬드 두 줌, 작은 습관이지만 그 힘은 생각보다 큽니다. 여러분의 혈관과 세포, 그리고 내일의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함께 지켜나가요. 오늘도 생활정보 플러스의 건강라디오였습니다.